성도 여러분, 오늘은 8월 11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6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무시를 당하고 또 멸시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귀히 여기시는지를 잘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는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존귀하게 부르신다 하시는 말씀을 오늘 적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여기 나오는 시온, 그것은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것이죠. 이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영적인 이스라엘 된 우리들을 말씀하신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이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날 그 영광을 이방 나라가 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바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고 회복함을 얻은 주의 백성들이 이와 같은 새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3절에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하나님은 왕이시죠. 우리는 그의 자녀들이므로 우리가 바로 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통치를 이어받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4절 말씀에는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자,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부르십니까? 헵시바라 그리고 뷸라라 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헵시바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에 드는 여인 그런 뜻이고, 뷸라라고 하는 것은 혼인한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지금까지는 그 땅은 버림받은 땅이었고 황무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아름답게 하시고 헵시바라 뷸라라 하시며 마치 신랑이 신부를 기뻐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 백성들을 사랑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지 이 이스라엘을 위한 것 말씀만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녀가 된 우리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신랑이 신부를 맞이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그렇게 우리를 존귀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토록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세상에서 어떠하든지 많이 가졌든지 적게 가졌든지 많이 배웠든지 적게 배웠든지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 안에서 존귀한 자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버림받은 땅 황무지를 헵시바와 뷸라라고 부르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불러주시고 그리고 거룩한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 여기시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